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hil기야의 아들 그마랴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자들에게 편지하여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이 지속될 것이니 조기 귀환을 전하는 거짓 메시지에 속지 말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몇 가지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칠십 년이 차면 돌아오게 될 것이다. 두 번째, 거짓 선지자들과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이 평안이다 라는 것입니다.
재앙이 아니라 희망이라는 것이죠. 첫 번째, 칠십 년이라는 시간이 차면 돌아오게 된다는 것은 사십 년 동안 광야의 시간을 보낸 것보다 더 많은 시간입니다. 그러나 칠십 년이 지난 후에는 돌아오게 된다라는 하나님의 약속과 같은 것이죠. 그러니 지금 돌아가게 해달라고 떼쓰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잘 버텨야 된다는 것입니다. 회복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시간 내가 해야 될 것은 바로 회개라는 것이죠. 오 절부터 보시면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칠십 년이 고통과 어려움의 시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만이 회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 회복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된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거짓 예언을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아직도 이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지금 이렇게 종살이하고 있지만 다시금 돌아갈 것이다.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좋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이런 식으로 거짓된 예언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분명히 오늘 본문 속에서는 미혹되지 말며라고 하는 것을 볼 때 거짓 예언하는 자들이 참 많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 나에게 필요한 말을 하는 사람들, 나의 상황과 환경을 바꿀 수 있는 말과 행동들, 그런 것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칠십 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그들이 할 것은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다 라고 하신 겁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찾으면 만난다. 구하면 찾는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회복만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부르짖고 애타게 찾고 구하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거짓된 속임수에 미혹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다른 사람, 다른 말, 다른 환경과 상황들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을 찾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